읽어주는 아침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7장 말씀으로서 구원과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의 설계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막의 기구 중 바깥에 위치한 놋제단, 번제단이죠. 성막의 뜰과 동물에 쓸 기름에 대한 지시가 나타나 있습니다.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목숨까지 희생하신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 무엇을 만들라고 하십니까? 성막문을 들어서면 제일 먼저 있는 것이 번제물을 드리는 제단입니다. 이 단은 성막과 동편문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크기는 길이가 2m이고 50이고 너비가 1m 50으로서 단 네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원래 이 뿔은 제단을 잡아매기 위하여 사용했는데 이는 하나님의 보호와 힘을 상징합니다. 그러기에 범죄자가 이 뿔을 붙잡고 구원을 요청하면 살 수 있다는 의미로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장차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으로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단과 함께 모든 부속을 두고 놋으로 싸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놋은 십자가의 피를 상징합니다. 놋은 불변한 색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동일하심을 의미합니다. 구리와 아연을 합한 쇠로 강하고 단단합니다. 이는 불의와 죄악에 대한 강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놋은 진노의 심판을 또한 상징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무서운 심판을 받으셨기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심판에서 구원을 받는 것을 예표합니다. 제단의 용도는 사람들이 속죄물과 예물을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제물을 드릴 때 제물은 불로 태워 드렸습니다. 인간이 죄로 인하여 불로 태워 죽을 수밖에 없기에 대신에 짐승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위하여 짐승이 죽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전 인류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이곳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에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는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면 누구든지 이 제단을 지나야 했듯이 오늘 우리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드리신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을 중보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본문의 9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성막 남편은 얼마의 크기로 지으라고 하시며 북편은 얼마의 크기로 지으라고 하십니까? 또 동편과 서편은 얼마의 크기로 지으라고 하십니까? 울타리는 밝고 흰 세마포망으로 만들며 기둥은 남북이 각각 20개, 동서가 각각 10개, 높이는 5규빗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문은 동편 가운데 9m로 문을 내었는데 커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성막의 뜰은 사방으로 막히고 폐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 세상과 인간과는 구별되어 계신 분임을 나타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동편의 문을 마련하면서 문을 통해 자기에게 나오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이 문을 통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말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였습니다. 본문의 이 문은 또한 기쁜 소식, 곧 복음을 의미합니다. 이 문은 9m로 넓습니다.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9m의 폭과 2.5m의 높이로 되어 있으니 누구나 안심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일지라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문 외에 다른 문은 없습니다.
이는 예수님 자신이 이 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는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 문은 닫힐 때가 있습니다. 노아 방주 때에도 구원의 문은 닫혔습니다. 결혼 잔치 때에 미련한 다섯 처녀는 문이 닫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문이 닫히면 들어가지 못합니다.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그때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문 안에 있습니까? 문 밖에 있습니까? 문이 열려 있을 때 들어가지 못하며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될 날이 이를 때 우리는 어느 곳에 있을 것입니까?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문 안, 주 안에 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 빛을 전해야 합니다. 본문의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감나무로 찢어낸 순결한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등불을 끄지 말고 밝혀두라고 하셨습니다. 이 책임을 누구에게 부과하십니까? 제사장은 아침 저녁으로 성막을 밝히기 위하여 등불을 끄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에 빛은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밝히기 위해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9장 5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빛이 가정과 이웃과 직장, 나라 안에 비추어지도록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개인이나 교회는 투명하게 이 빛을 비추고 있습니까? 최상품의 기름을 쓰지 않아서 그을음이 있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주님의 빛을 비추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 바랍니다. 아멘.